매일이에요. 오늘 체르니 100번에 13번 연습할게요. 꾸밈음을 배우는데요. 이 꾸밈음은 우리 남자나 여자나 자기 자신을 꾸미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머리에 모자를 쓴다던가 손에 반지를 낀다던가 목에 목걸이를 한다던가 손에 매니큐어를 칠한다던가 그런 것들 왜 하죠? 예쁘려고 하죠. 이 꾸밈음도, 음악에 있는 꾸밈음도 예쁜 소리, 예쁜 멜로디를 내기 위해서, 소리를 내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이 꾸밈음, 자, 연습을 해볼 건데요. 꾸밈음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 꾸밈음, 이 13번에 나오는 꾸밈음은 8분음표에 이렇게 얇은 줄이 하나 쫙 가져 있잖아요. 작은 음표 8분음표에 얘는 짧게 쳐야 돼요. 그래서 왼손에 제가 이게 8분의 3박이잖아요. 제가 왼손으로 또 한 박을 쳐볼게요. 그러면 꾸밈음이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한 번 더 이렇게 치시면 안 되고 이 꾸밈음에 이렇게 치시면 안 돼요. 꾸밈음에 강을 주지 마시고 다음 멜로디에, 다음 음표에 거기에 악센트라고는 아니지만 꾸밈음에 악센트를 주시면 안 돼요. 이렇게 <laughs> 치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자, 꾸밈음 먼저 살짝 보고 해볼게요. 이거예요. 학생들은 이거 치기 좀 힘들어하는데 손에 힘을 빼셔야 돼요. 4번 손가락에 힘을 빼고 이렇게 치셔야 됩니다. 자, 얘는 도돌이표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른쪽 페이지에 있는 도돌이표를 오늘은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꾸밈음도 배우지만 오른쪽에 보시면 화음도 있죠. 이렇게 두 개의 음표를, 계림을 다 눌러야 되는 부분. 덧줄 두 개 있으면 도, 요거까지 천천히 도돌이표까지 하고 오늘 13번 이렇게 맞춰보도록 할게요. 얘는 못 갖춘 마디입니다. 그래서 예비박을 하나, 둘 하고 시작을 할 건데 8분의 3박이기 때문에 8분 음표를 한 박으로 기준을 해서 처음 시작할 때 16분 음표 두 개 이어놨잖아요. 그 일을 한 박 안에 두 개 쳐야 돼요. 하나, 둘, 셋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. 자, 시작해 볼게요. 하나, 둘.
도돌이표. 2번으로 갈게요. 자, 여러 번 연습, 꾸밈음 배웠습니다. 오늘 연습 많이 해주세요.